그대 사랑했던 건 오래전에 얘기지. 노을처럼 피어나 가슴 태우던 사랑, 그대 떠나가던 밤 모두 잊으라시며 마지막 눈길마저 외면하던 사람의.
그럼 지금부터 제2회 세종시민 소원 성취를 기원하는 제야의 종 타종식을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본격적인 식전 공연에 앞서서 오늘 이 제2회 세종시민 제야의 종 행사를 정말 물심양면으로 협조해 주신 우리 보림사 영담 보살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우리 영담 보살님 어디 계시죠? 네, 우리 보살님께서 앞쪽으로 나오고 계신데요. 우리 큰 박수로 우리 영담 보살님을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연습을 안 해서 보고 읽어야 될 것 같아요. 연습할 새가 없었어요. 반갑습니다. 보림사 영담입니다.
새벽을 알리는 닭의 벼슬을 닮은 계룡산과 비단강이 흐르는 아름다운 도시 세종에 보림사가 있고 범종을 건립하여 시민 여러분과 여러 내외 귀빈 여러분들을 모시고 제2의 제야의 타종을 함께 할 수 있어 참으로 기쁘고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제야의 종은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아 33번의 종을 울려 그 소리가 삼천대천 세계까지 울려 퍼져 모든 이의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간절한 염원을 담아서 기원하는 아주 의미 있고 뜻깊은 불교 의식 중에 하나입니다. 2024년 갑진년 청룡의 해를 맞아 부디 여러분들의 소망이 반드시 이루어지도록 기원드리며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도 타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으니 새해 딱 뜻한 바 모든 소원 이루어지시리라고 믿습니다. 끝으로 이 행사를 위하여 아낌없는 후원을 해주신 분들과 원만한 진행이 되도록 애써주신 보림사 제야의 종 추진위원회 위원장님이신 강대철 회장님과 대전 세종 인터넷신문 방송 대표이신 최대열 본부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나아가 보림사 신도 임원회 그리고 1365 자원봉사자님들과 그의 봉사에 동참하여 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남은 시간 동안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어두운 밤길 잘 살펴가시옵고 늘 행운과 만복이 집안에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드리겠습니다.